이천이십삼 년형 최신상 디비노 방한 부츠 season off 마지막 긴급 세일. 만족 한정 이만 원 전격 할인된 단 사만 구천팔백 원. 국내 제조 천연 소가죽 명품 방한화의 품격을 단돈 사만 구천팔백 원에 season off 마지막 할인. 소진시 조기 마감됩니다. 지금 전화주세요. 오, 발 시려. 아이쿠, 저런 저런.
아이고, 저런 저런. 어, 이러니까 겨울엔 꼭 방한화 신으셔야죠. 방한화 중에서도 디비노 방한부츠.
꽁꽁한 겨울을 녹여주는 방한화의 명품. 이천십사 년부터 해마다 히트 또 히트. 이천이십삼 년형 최신상 디비노 방한 부츠 season off 마지막 긴급 세일. 만족 한정 이만 원 전격 할인된 단 사만 구천팔백 원.
천연 소가죽을 사용해서 고급스럽죠. 발바닥, 발등, 발목까지 발 전체를 고급 밍크 보아털로 그냥 쫙 감싸서 신자마자 발이 그냥 후끈후끈. 여기에 삼 대 혁신 보세요.
첫째, 고급 등산화에 적용되는 특수 러버창의 초강력 미끄럼 방지 설계까지. 강력한 접지력, 빙판길 안전성 up. 둘째, 사선 지퍼로 신고 벗기 편하고 세련미도 up. 셋째, 감각적인 메탈 로고에 세련된 절개 라인, 보다 날렵하게 스타일까지 up.
이야, 이 바닥이 아니 웬만한 고급 등산화 못지않네요. 이러니까 땅을 꽉 잡아주는 힘이 세서 빙판길에서도 훨씬 안정적입니다. 접지력 강력하죠. 전체 디자인도 세련됐죠. 역시 믿고 신는 디비노입니다.
넘어질까봐 아주 벌벌 기어다녔는데 이건 안 미끄러워. 아주 달라요.
아우, 추운데 밖에서 일하려면 발이 너무 시려. 그런데 이 방 하나 신고는 추운 줄을 몰라.
보세요. 이렇게 미끄러운 데서도 쩍 붙는 강력한 접지력. 심지어 미끄러운 아이스링크에서도 척척척 보다 안정적으로. 미끄럼 방지 설계 바닥창으로 일반 구두보다 훨씬 든든하게. 보세요. 줄다리기를 해도 잘 미끄러지지 않는 강력한 접지력. 겨울철 눈길, 빙판길에도 보다 안전하게. 두툼한 특수 삼중창으로 걸을 때마다 폭신폭신 충격 흡수 기능. 발바닥부터 발 전체를 밍크 보아털로 쫙 감싸 후끈후끈 보온 기능. 이천이십삼 년형 최신상 디비노 방한 부츠 season off 마지막 긴급 세일. 만족 한정 이만 원 전격 할인된 단 사만 구천팔백 원. 국내 제조 천연 소가죽 명품 방한화의 품격을 단돈 사만 구천팔백 원에 season off 마지막 할인. 소진시 조기 마감됩니다. 지금 전화주세요.
아무리 추운 겨울에도 디비노 방한 부츠만 신어보세요. 발 안 시려 좋지요. 미끄럽지 않아 좋지요. 걱정이 없습니다.
천연 소가죽 사용으로 너무 고급스럽고 분리형 깔창이라 세탁 오케이, 위생 걱정 오케이. 갑피 접합부를 한 번 더 빙 둘러 방수 코팅. 눈 비에도 걱정 없고 그런데도 놀라운 가벼움으로 오래 걸어도 발이 편안하게. 백 퍼센트 국내 제조, 마무리까지 꼼꼼하게. 남성용 감각적인 메탈 로고에 세련된 절개 라인, 보다 날렵하게 스타일까지 up! 구두 주걱 필요 없는 힐 팁에 사선 지퍼로 신고 벗기 편하고 세련미도 up! 발목을 빙 둘러 발목 보호 쿠션까지. 여성용 스트랩 장식의 메탈 로고 포인트로 세련되게 발목 라인을 곡선으로 보다 우아하게 두툼한 창으로 적당한 키높이 효과. 여성용도 미끄럼 방지 설계창 동일 적용. 빙판길에서 더욱 안전하게.
부모님 넘어지실까 봐 늘 걱정인데 이거 해드리고는 저부터 좀 안심이 돼요.
추울 땐 일단 발이 따뜻해야 되는데 이건 후끈후끈하니까 너무 따뜻해.
남성용은 중후한 블랙, 격조 있는 다크 브라운 두 가지. 여성용은 블랙 컬러의 메탈 장식으로 세련되게. 이태리 감성 명품 디비노 방한부츠. 고급 등산화용 특수 non-slip 바닥창을 채택했는데도 천연 소가죽을 사용한 고품격 방한화인데도 발바닥부터 발 전체를 밍크 보아털로 뜨뜻하게 위생적인 분리형 깔창까지. 게다가 수입산이 아닌 백 퍼센트 국내 제조 최신상인데도 이천이십삼 년형 최신상 디비노 방한 부츠 season off 마지막 긴급 세일. 만족 한정 이만 원 전격 할인된 단 사만 구천팔백 원. 국내 제조 천연 소가죽 명품 방한화의 품격을 단돈 사만 구천팔백 원에 season off 마지막 할인 소진시 조기 마감됩니다. 지금 전화주세요.
고급 등산화처럼 접지력이 강력합니다.
아이쿠 저런 저런 큰일 나겠어요. 특수 러버창에 초강력 미끄럼 방지 설계까지. 빙판길 안전성 up! 보세요. 이렇게 미끄러운 데서도 쩍 붙는 강력한 접지력. 미끄러운 아이스링크에서도 척척척 보다 안정적으로 일반 구두보다 훨씬 든든하게 줄다리기를 해도 잘 미끄러지지 않는 강력한 접지력.
엄청 따뜻하고 안 미끄러워서요. 야외에서 일할 때 너무 좋습니다.
방수 코팅까지 완료한 고기능 방한화입니다.
발바닥부터 발 전체를 밍크 보아털로 쫙 감싸 후끈후끈 보온 기능. 두툼한 특수 삼중창으로 걸을 때마다 폭신폭신 충격 흡수 기능. 갑피 접합부를 한 번 더 빙 둘러 방수 코팅. 눈 비에도 걱정 없고.
발이 그냥 후끈후끈. 아, 이제 안 추워.
Season off 마지막 긴급 세일.
만족 한정 이만 원 전격 할인된 단 사만 구천팔백 원.
방한화의 선택 기준은?
첫째, 신자마자 발 전체가 후끈후끈 보온성이 탁월할 것. 둘째, 빙판길도 보다 안전하게 척척척 접지력이 강력할 것. 셋째, 정장에도 잘 어울릴 만큼 스타일이 세련될 것.
이 정도면 디비노도 고급 등산화처럼 십만 원, 이십만 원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이 가격 진짜냐고요? 네, 맞습니다. 전화 주세요.
아무리 추워도 매일 출근해야 하는 직장인, 택배, 경비, 시장 등 추운 데서 일하시는 분, 혹한에도 구두 신고 영업 뛰어야 하는 분, 겨울철 여행이나 레저 활동에도 오케이. 넘어질까 걱정되는 부모님께 꼭 필요한 선물.
발이 뜨뜻하고
빙판길도 척척.
디자인도 마음에 쏙 들어요.
남성용은 중후한 블랙, 격조 있는 다크 브라운 두 가지. 여성용은 블랙 컬러의 메탈 장식으로 세련되게. 이태리 감성 명품 디비노 방한부츠. 고급 등산화용 특수 non-slip 바닥창을 채택했는데도 천연 소가죽을 사용한 고품격 방한화인데도 발바닥부터 발 전체를 밍크 보아털로 뜨뜻하게 위생적인 분리형 깔창까지. 게다가 수입산이 아닌 백 퍼센트 국내 제조 최신상인데도 이천이십삼 년형 최신상 디비노 방한 부츠 season off 마지막 긴급 세일. 만족 한정 이만 원 전격 할인된 단 사만 구천팔백 원. 국내 제조 천연 소가죽 명품 방한화의 품격을 단돈 사만 구천팔백 원에 season off 마지막 할인 소진시 조기 마감됩니다. 지금 전화주세요.